토끼 어디 있어요? 깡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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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추. 응? <laughs> 아유 웃어. 토끼 어디 있어요? 토끼. 산토끼 토끼야. 어, 깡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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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추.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깡충. 토끼 앞에 있네. 토끼 귀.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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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시계. 민교야. 책. 딸기네, 딸기. 안에 뭐가 있나, 책 안에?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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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laughs> 깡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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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추. 오? 민교다. 깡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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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추. 꿀꿀꿀꿀하기 돼지 젖달라고 꿀꿀꿀. 엄마 돼지 오냐 오냐 알았다고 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하기 돼지 젖달라고 꿀꿀꿀. 엄마 돼지 오냐 오냐 알았다고 꿀꿀꿀. 꿀꿀이 거기 없어? 그치, 꿀꿀이가 없지? <laughs> 꿀꿀이 어디 있는지 엄마는 알지. 저기 있잖아, 저기. 민규 꿀꿀이 저기 있네. 저기. 옳지, 저기 있네. 치로 옆에 있어, 치로. 치로 옆에. 치로 개구쟁이 치로 말썽쟁이 치로 장난꾸러기. 여기 없지? 오늘은 또 어디에서 무엇을 하니? 치로 개구쟁이 치로 말썽쟁이 치로 장난꾸러기. 여기 없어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laughs> 푸. 커커커커커커커커 커커커커커커커 크크크크크크. 민규야 사랑해요 해줘. 푸 사랑해요. I love you. 옳지. 사랑해요. 커커커커커커 커커커커. 아이 잘하네. <laughs> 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 <laughs> 아이고 사랑해요. 뽀뽀. 민규야 푸 뽀뽀. 음, 아이고 잘하네. 지지 지지. 음. <laughs> 좋아요. 푸 노래는 어떻게 불러야 되지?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laughs> 날씬해. 민규, 어이 졸려. 졸립지? 엄마 코 재워준다니까. 엄마 옆에 왔어? 응? 엄마 옆에 왔어? 응? 엄마랑 코 잘까? 민규야, 엄마 코 재워줄게요. 민규 어딨지? 여기 있네. 아, 잡혔다!